세계해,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 가지가지 체가 있다. 가지가지 체성이 있다. 어, 가지가지 체성이 있다. 어. 소위 그래놓고 이제 쭉 스무 가지를 나열하는데 <clears throat> 그래요. 예, 같은 법당에 이렇게 우리가 화엄경 공부를 하고 있어도 대개 이제 같은 환경에서 같은 공부를 이렇게 하고 있을 때는 전부 화엄경에 몰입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큰 뭐 마음의 환경에 대한 마음의 변화 없어요. 왜냐? 화엄경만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또 당연히 화엄경만 쫓아가고 있어야 옳고, 우리가 뭐 물속에 있든 불 속에 있든 밖에 있든 안에 있든 간에 화엄경을 공부할 때는 화엄경만 쫓아가야 돼. 기도할 때는 기도만 쫓아가야 되고, 관세음보살 부를 때 지장보살 부를 때는 무조건 그것만 쫓아가면 일체 환경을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그게 제대로 공부하는 거고 제대로 기도하는 거죠. 그렇지만은 그렇지 아니한 다른 경우 같으면은 전부 각자 느끼는 것이 다 다릅니다. 어, 다 달라요. 뭐 공부하는 자리라 하더라도 조금씩은 어, 차이가 있습니다. 소위 혹 이 일체 보장음 위체라 그랬어요. 일체 보배 장음으로서 그 체성을 삼았다. 우리 환경의 성기를 삼았다 이 말이에요. 또 혹이 일체 보 종종장음으로서, 여기는 또 저기는 일체보라고 하고 일보라고 했어요. 두 번째는 혹이 일보 종종장음으로서 한 가지 보물, 금이면 금 가지고 전부 장엄했고, 저기는 일체보 했으니까 금도 있고 은도 있고 나무도 있고 뭐 온갖 꽃도 있고 새도 있고 짐승도 있고, 이게 이제 일체보라는 뜻이고, 일보라고 하는 것은 순전히 황금으로만 가지고 장엄했다 이런 뜻도 돼요. 어. 그 다음에 혹이 일체보 광명위체라 그랬어요. 세 번째는 일체보배 광명으로서 체를 삼았다. 성기를 삼았다. 체성을 삼았다 이 말이야. 일체보배 광명, 빛만 있다 이거예요. 예. 빛만 확 비치고 있어. 그 이제 사람마다 느끼는 것이 그렇게 다르다 이런 뜻입니다. 또 혹이 종종 색광명으로서, 여기는 앞에는 보배 광명으로서 체성 성기를 삼고, 그 다음에는 종종 색, 모든 물질, 여러 가지 물질의 광명으로서 체성을 삼고, 혹이 일체 장엄 광명 위체라 그랬어요. 일체 장엄, 온갖 장엄, 그 장엄에서 아주 아름답게 보이는 빛, 아름답게 비치는 그런 그 빛으로서 또 체성을 삼고 위치하며, 그 다음에 혹이 불가괴 금강 위체라.
깨뜨릴 수 없는 금광으로서 체성을 삼았다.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몬드는 <clears throat> 어, 이 세상의 물질 가운데 가장 견고한 거죠. 가장 견고한 거라. 그래 우리가 금강경 할 때 어, 다이아몬드 수트라라고 이렇게 하는데, 말하자면 어, 다이아몬드와 같이 견고하고 빛나는 지혜 이런 뜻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불괴라고 해서 불가괴, 가히 깨트릴 수 없는 다이아몬드로서 체성을 삼았다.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다이아몬드로 밖에 그게 이제 <clears throat> 다스릴 수 없다 그러죠. 어, 다이아몬드를 깎는 것은 다이아몬드가 깎지 다른 물질로서는 깎을 수가 없다. 다른 물질은 오히려 깎여버리니까 그런 경우도 있고, 어, 혹이 불력지 위체라. 부처님의 힘을 가지고 부처님의 힘을 유지하는 것으로서 체성을 삼고, 혹이 묘보상 위체며, 혹은 아름다운 보배 모습, 아름다운 보배 모습으로서 체성을 삼으며, 혹이 불변화 위체하며, 혹은 부처님의 변화한 모습, 부처님의 변화한 모습으로 체를 삼으며, 이게 이제 모두가 보살 지위에 화엄경을 공부하는 어떤 보살 정신에 이른 사람들의 마음 경계이기 때문에 뭐 저 험한 꼴은 하나도 안, 나, 안 나타나 있어요. 여기는 전부 아름답고 좋, 좋은 것만 이야기하지 험한 모습은, 아니 화엄경 공부하는 화엄행자에게 무슨 험한 꼴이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는 전혀 없는 거야. 참 묘하죠. 뭐 다른 뭐 아, 지옥이나 무슨 축생이나 무슨 뭐 시궁창이나 이런 것으로도 표현될 수가 있겠는데, 또 그런 세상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우리가 멀쩡히 방 안에 앉으면서도 또 그런 것을 얼마든지 느끼잖아요. 시궁창같이 느낄 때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그러나 이제 우리가 화엄경을 공부하는 마당에 있어서는 그런 게 아닙니다. 전부 불변화로서 체를 삼고, 일만인으로서 체를 삼고, 일만이, 예, 태양, 어, 태양처럼 빛나는 마니구슬, 마니구슬의 바퀴로서 체성을 삼고, 혹이 극미세보, 아주 미세한 보배, 예, 미세한 보배나 미세한 보석 등으로서 체성을 삼고, 또 혹이 일체 보염위체라. 이거는 보배에서 불꽃처럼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빛이 나는 것입니다. 뜨거운 불이 있는 게 아니고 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염자를 많이 쓰죠. 화엄경에서는 염자를 많이 씁니다. 그 말하자면 그 불꽃은 살아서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빛이 그렇게 타오르듯이 빛나고 있다. 그런 것으로서 체성을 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열세 번째는 혹이 종종향 위체라. 가지가지 향으로서 체를 삼아. 요즘 뭐 <clears throat> 향도라고 뭐 향도하는 사람도 있다는데, 가지가지 향으로서 또 체성을 삼는 거라. 어. 옷칠 좋아하는 사람은 전신만치 방에다 옷, 옷칠을 가지고 해놓은 사람도 있어. 그 옷칠로서 체성을 삼은 거야, 그거는. 어. 잘 때도 옷만 꿈꾸는 거야, 이 사람은. 어. 그런 사람 많아요. 어. 차 좋아하는 사람은 가나오나 차야. 어. 차. 어. 타는 차 좋아하는 사람은 타는 차. 마시는 차 좋아하는 사람은 마시는 차. 어. 그게 봐요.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세계 아닙니까? 그 사람 세계야. 딱 들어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어. 나 같은 사람은 가나오나 화엄경으로 체성을 삼는 거지. 가나오나 화엄경 체성 삼고, 가나오나 법공양하는 걸로 체성을 삼는 거야. 어디 가서 좋은 책 없나? 좋은 책 있으면 얼른 갔다가 이거 법공양 해야지 하는 그것만 연구하는 거예요. 다른 절에 가면은 혹시 그 절에 뭐 좋은 거 본보기가 될 만한 어떤 법공양거리 책이 없는가 하고 막 뒤지고 살피고 하는 거예요. 그 내 정신 속에는 내 그런 것만 가지고 어, 내 삶의 환경을 이루고 있는 거라. 그 자기가 누리고 하는 게 그게 자기 세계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어떤 현상은 사실은 깡그리 무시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깡그리 무시할 수도 있는 길이 있어, 사실은 얼마든지. 예. 종종 향으로서 체성을 삼고, 또 혹이 일체 보화관으로서 체성을 삼고, 여러 가지 보배 화관을, 보배로 된 화관을 가지고 체성을 삼고, 어떤 사람들은 뭐 구두를 뭐 삼백 컬을 문 사람이 있고, 어, 그런 사람들 있죠. 어. 또 어, 어떤 사람들은 또 이제 우표를 가지고 또 아주 거금을 들여서 옛날 우표 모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 뭐 하려고 모으는지 알 수가 없어. 어. 어. 뭐 역사가 뭐 거기에 나타나 있다. 역사책 보면 되지 뭐 하려고 그거. 어. 역사책 보면 더 자세히 잘 나와 있는데. 아무튼 그 사람의 정신세계야. 그건. 어. 또 인정해줘야 돼요. 어. 위치하며 혹이 일체 보호 영상으로서, 혹은 일체 보배의 영상, 어, 그림자, 어, 그림처럼 비치는 그걸로서 체성을 삼고, 혹이 일체 장엄 소시연 위체라. 일체 장엄이 나타낸 바로서, 나타낸 바로서, 어, 체성을 삼고, 또 혹이 일념심 보시연 경계 위체라 그랬어요. 혹은 한 생각, 한 생각에 일체 경계, 모든 경계를 널리 시에 나타내 보이는, 음, 한 생각에 일체 경계를 나타내 보이는 것으로서 체성을 삼고, 혹이 보살 형보로서 체를 삼고 그랬어요. 보살 형상 보배, 어, 보배가 있는데 그것은 전부 보살 형상으로 돼 있어. 어, 전부 보살 형상으로. 어, 나는 음, 그 전에 그 건강할 때, 에, 그, 어, 불교 성지 가면은 불상밖에 눈에 들어오는 게 없네. 예. 큰 무거운 불상, 그 동으로 만들고 뭐 그 구리로 어, 만들고 노쇠로 많이 만들대. 저기 저 티벳이나 인도나 태국 이런 데는 노쇠로 불상을 많이 만들어. 노쇠가 싸니까 견고하긴 한데 싸. 어. 그 저기서 <clears throat> 여기 김해 무슨 어, 차도구 파는 집에 가면 노쇠로 된 거 어, 만 원이면 불상 좋은 거 하나 사와. 어. 그 가면은 어, 그 흙이 묻었으면, 아, 부처님이 흙이 묻, 묻어가지고 있는 거라. 어, 당장 들고 오는 거야, 나는. 어. 그래 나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금도 불상이 그래 좋아요. 어. 큰 무거운 걸, 이 부처님을 내가 옛날 최초에 중국에 여행 갔을 때 어느 <clears throat> 그 저기 옛날 골동품 가게에 들렸어요. 어. 골동품 가게에 들렸는데 이 불상이 아주 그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이상하게 다 나하고 인연이 맞았는지, 예. 불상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불상을 보고 못 떠났어. 어. 못 떠나가지고 그래서 주인하고 계속 흥정을 해가지고, 어, 그때 지금 돈 중국 돈 이천 원 하면은 그 돈 몇 푼 안 돼요, 사실은. 어, 이천 원이면 지금, 어, 만 원에 이백 원이잖아요. 백구십 원인가 그렇거든. 이백 원 잡아도. 어, 그 이천 원이면 얼마예요, 그거. 어. 돈 몇 푼 안 되는 거라. 어. 근데 이천 원에 산 거야. 이천 원. 어. 이천 위안이지. 예. 그때 그, 그 돈도 없어가지고 옆에 사람인데 빌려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싣고 못 나오잖아. 그때 그, <clears throat> 뭐, 화물 수송 이런 것이 그때 교류, 교류하기 전이라. 어, 중국하고, 어, 교류가 틀, 틀어지기 직전이거든요. 직전인데, <clears throat> 이게 정, 제대로 보내올까, 안 보내올까 염려가 돼. 그래도 그냥 쏙는 폭 잡고, 어, 돈 그 이천 원 뭐 시주도 하는데, 어, 하고서 그냥 믿고 그냥, 어, 주소만 적어주고 보내달라고 그랬어. 육 개월인가 있으니까 도착했더라고요. 이야, 배로 배로 해가지고 어디로 어디로 해가지고 배로 배로 어디서 샀는지 나도 모르겠어 지금. 어, 어느, 어느. 그래가 육 개월인가 만에 도착을 했어. 그래서 이제, 어, 또 우리가 이제 그 금을 칠했죠 또. 어, 우리나라 그 저기 저 금박 칠하는 그, 아, 화공 데려다가, 어, 도금을 하고, 어, 금불, 개금불사를 해가지고 그래 여기 모셔놓은 거예요. 어. 그렇게 내가 그 불상에, 어, 가히 미치다시피 한 거야. 어, 전혀 이런 불상을 모시고 올 그런 상황도 아니라 내가 절이 있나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는데 갖다 놓을 건 전혀 생각도 안 하는 거지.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많이 모아가지고 범어사 박물관에다 많이 기증했어요. 거의 다 범어사 박물관에다 어, 나중에 한참 감상하고 좋아하다가 박물관에다 기증하고 그랬어요. 그건 이제 불상으로서 위체라. 그런, 그런 경우는 <laughs> 어, 불상으로서 체가 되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이 무엇에 관심 있느냐. 참 우리가 한번 이렇게 태어나서 이 참, 어, 기가 막힌 능력, 어, 참사람 자리, 참마음 자리에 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마음 한껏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지. 예. 안 그래요? 어, 한껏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야지. 뭘, 어, 이것저것 그, 저, 어, 꿀리고 뭐, 어, 눈치 보고 할 게 있습니까, 사실은. 어. 그런 나는 오리라고 생각 안 했어. 오리라고 생각 안 했지만은 너무 불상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그렇게 했더니 지성이면 감천인가 그래요. 육 개월 만에 도착이 됐더라고요. 야, 참 어, 너무 반갑고 어, 고마웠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개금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시게 됐어. 어. 그런 <clears throat> 그 우리가 마음을 얻어서 요즘 사경을 모두 해가지고 사경반에서 사경을 아주 뭐, 어, 그 많이 해가지고 와서 어, 어, 너희들 이제 사인 받고 그러는데 그런 불자님들은 순전히 사경으로 위체라. 어, 사경으로 자기의 삶의 환경, 어, 자기 사는 세계를 삼는 거죠. 어, 사경으로서. 어. 그 평생에 먹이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다가 하, 먹, 어, 찍어가지고 한자 한자 서툰 글씨로 한자 한자 써나가는 게 얼마나 재미가 있습니까? 그것도 부처님 말씀을 내가 어, 한자 한자 써나간다고 하는 그 사실이 얼마나 고맙고 기특한 일입니까? 어. 그러니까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 신심이라는 거 이거 아무도 못 말려. 어. 그리고 그 신심의 그 재미는 옆에 사람이 도저히 못 느끼는 것이 어. 자기만이 느끼는 거예요. 어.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신심이 뭐 눈에 보이나요? 귀에 들리나요? 어. 근데 거기에 아주 기가 막힌 신심의 세계가 거기서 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어, 그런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또 어떤 분들은 뭐 어, 왕복서를 막 백 번씩 쓰는 분도 있고, 어, 서문을 그냥 계속 써나가는 분도 있고, 또 요즘 또 내가 화엄경 강설 책 서문을 써가지고 또 우리 염화실 인터넷에 또 올리대. 다시 써가지고. 어, 그것도 또 한 번씩 읽어보면 좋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우리 관심사, 관심의 세계가 바로 세계의 체성이다. 내가 사는 세계의 체성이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호기, 보화, 예로서 꽃술 예자라 이게. 예. 보배 꽃, 꽃술로서 채를 삼고, 뭐 여기 이분은 꽃술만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나 봐요. 혹이 불 언음으로서 위체라. 부처님의 음성, 법문소리로서 체성을 삼는다, 이 뜻입니다. 법문. 자나깨나 뭐 법문 틀어놓고 계시는 분 있다대. 예. 컴퓨터에도 틀어놓고 뭐 곳곳에 뭐 씨디로 갖다 틀어놓기도 하고, 어, 그래가지고 어떤 거사님은 스님 한 번도 못 봤는데 스님 음성은 내가 횡하게 외우고 있습니다. 그래. 음성 하도 내 어, <laughs> 씨디를 틀어놓고 집안이 떠나가도록 그렇게 자나깨나 하루에 열 시간 이상씩 틀어놓으니까, 어, 그러니까 온 식구들이 음성을 다 기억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게 <clears throat> 이런 그 화엄경의 내용이 우리 생활하고 이렇게 연관시켜서 해석을 하면은 전부 어, 밀접한 관계가 있는 그런 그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중송이죠. 그때 보현보살이 욕중선 기하사 그 뜻을 거듭 펴려고 하사 성불 위력하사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서 관찰 시방하고 시방세계를 두루 두루 살피고 이설송언하사대 게송을 설해 말씀하사대 혹유 제차례는 <clears throat> 혹 어떤 여러 세계는 묘보성 합성이며 모보소 묘한 보배, 아름다운 보배로서 합성한 바고 여러 가지 보배로서 합성해 그런 세계도 있고, 그래서 견고 불가견이 견고해서 가히 깨뜨릴 수 없으니, 예. 안주 보연하로다 보배 연꽃 위에 안주한 것이더라. 혹시 정광명 혹 청정한 광명은 출생 불가지며 그 출생한 것을 그 청정한 광명이 무연무연 피어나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서 그 참 신심의 광명이 계속 출생하는 거지. 얼마나 많이 출생하는지 가히 알 수가 없어. 일체 광장엄은 일체 광명의 장엄은 의지 허공주로다. 광명의 장엄은 허공에 몸을 의지해서 머물고 있더라. 이건 어, 어디 꼭 일정한 장소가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 신심은 어디 일정한 장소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몸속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디 허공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어, 책 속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참 미묘 불가사의하죠. 어, 신심이라고 하는 그 광명의 빛이 도대체 어디서 나와요? 어. 책에서 나오면 모든 사람이 책만 잡고 있으면 다 그 신심을 느끼게 할 텐데 그거 아니거든. 어. 그것도 아니라고요. 어. 나와 화엄경과 또 거기에 따른 내 마음의 작용, 어, 그, 거기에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인연이 결합해서 거기서, 어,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 신심이 무연무연 거기서 피어오르는 거예요. 어, 신기한 세계입니다. 사실 우리 참 마음의 세계가.
혹 정광위체하야 혹 청정한 광명으로서 체를 삼아서 부이 광명주호되 다시 광명을 의지해서 머물되, 광, 광명으로 체를 삼아서 다시 광명을 의지해서 머문다. 어, 광운작 음식하니 광명구름이 음식, 어, 장엄, 장엄하는 거 잘 장엄해서 꾸몄으니, 꾸밈을 지었으니 보살 공유처로다. 보살들이 거기에 항상 논의는 곳이더라. 그렇습니다. 어, 청정한 마음의 광명, 신심의 광명, 그곳이 보살이 함께 논의하는 곳이다. 보살이 논의하는 곳은 그런 곳이어야 된다. 어디에 있든지 그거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어. 현상적인 그런 그, 어, 조건은 아무 상관없이 우리 마음으로부터 누리고 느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보살 공유처, 어, 보살들이 함께 논의하는 곳이더라. 혹유제철에는 혹 여러 <clears throat> 세계는 종어 원력생이라. 참, 그 줄을 꺼놨네 내가. 원력으로부터 생긴 것이다. 어, 혹 어떤 세계는 원력으로부터 생긴 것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세계가 다 원력으로부터 생긴 것입니다. 어, 추운 날에, 예, 추운 날에 그래도 화엄경 공부, 야, 그 화엄경 공부 들을만하다. 어, 한 시간 반 동안 공부하지만 그래도 한마디만 건져도 그게 어디냐. 부처님 말씀 한마디만 건져도 그게 어디냐. 아, 이런 기대를 가지고 오는 것, 그게 원력 아닙니까? 전부 원력으로부터 생기는 거예요. 어. 오면 그래도 따뜻하지 뭐. 어, 도반들 많지. 예. 전부 화엄경에 빠져 있어서 전부 완전히 백 퍼센트 보살 정신으로 이 시간은 우리가 이렇게 머물고 있는 거예요. 어. 밖에 나가면 혹 아수라가 되고 아귀가 될지언정, 어. 일단 <laughs> 화엄경 공부하는 동안은 너도 나도 백 퍼센트 관세음보살이 된 거예요. 어. 간혹 이제 또 자기 이제 <clears throat> 망상이 이제 일어나가지고 조금씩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까지 에, 못된 자아가 이제 거기서 이제, 에, 장난을 치지. 그래서 장난을 치다가도 화엄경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면 그 장난이 먹혀들지 않으니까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시간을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이게 다 원력이에요. 원력으로. 원력 중요한 것입니다. 어. 보현보살도 행원력 그러잖아요. 보현행원력. 어. 생이라 <clears throat> 유여 영상주하니 마치 영상 그림과 같이 머물고 있으니, 뭐 손에 잡히는 게 아니니까 그림자가 손에 잡히지 않듯이 그림자처럼 머무니, 예. 취설 불가득이로다. 그걸 어떻게 설명하려야 설명할 길이 없다. 취설 설명할래야 설명할 길이 없더라.
혹이 마니성하야 혹 어떤 세계는 많이, 예, 많이 여의주로서 마니구슬로서 <clears throat> 마니 보석 이름이죠. 이것은 마니 보석으로서 이루어져서 보방 일장광하며 일장광이라고 하는 광명을 그 속에 태양이 들어있는 것처럼, 그 말이 일장이란 말은 그 속에 태양이 감춰져 있다 이 말이거든. 태양이 감춰져서 빛을 발하는 것 같은 그런 빛을 발한다. 보방 일장광. 참 좋은 말이네. 좋은 마음으로 신심으로 보니까 이런 구절 하나하나도 어떻게 좋은지 나는 모르겠어. 보방 일장광이라 널리 비춘다, 놓고 있다. 태양이 그 속에서 감춰져서 어, 광명을 발하듯한 그런 광명을 비춘다. 보륜이 엄지하니 <clears throat> 주륜, 어, 구슬, 어, 구슬 바퀴로서 땅을 장엄했으니 예, 보살실 충만이로다. 보살들이 모두 모두 그 속에 충만했더라. 여기에 이제 백 퍼센트 보살이 충만한 거예요. 어. 백 퍼센트 보살이 충만해 있다. 어. 이런 환경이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찰 보염성하니 어떤 세계는 보배 불꽃으로서 이루어졌으니, 보배 불꽃으로서 이루어졌으니 염은 부귀상이라 불꽃 구름이 그 위를 또 덮고 있어. 어, 온통 그냥 보배 불꽃으로 에워싸고 있는 그런 어떤 정신세계, 그런 보살의 정신세계. 어, 중보광 수묘하니 여러 가지 보배 광명이 아주 특수하고 미묘하니 계유업소득이로다. 다 업을 말미암아서 얻은 바더라. 어, 업이라고 하는 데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 제발 우리는 지워야 돼. 내가 늘 말씀드리죠. 보살업, 불업, 보살이 보살행하는 것은 보살업이고 부처가 부처행하는 것은 부처의 업이다. 여기 보십시오. 이게 전부 업을 말미암아서 얻은 바라 그랬잖아요. 그게 이제 좋은 일도 전부 업입니다. 하는 일을 모두 업이라고 하니까 음, 절대 <clears throat> 부정적이고 좋지 아니한 그런 입장으로 음, 그 이해하면 절대 안 돼. 그런 그 사고를 싹 지워야 됩니다. 어. 요즘은 그래도 어, 그런 말 할 줄 알잖아요. 직업에 무슨 귀천이 있나? 어, 좋은 말이에요. 직업에 귀천 없어요. 어. 직업에 귀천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업일 뿐이라. 직업일 뿐이지 그게 뭐 귀하다 천하다 그런 음, 평가하면 안 되는 거라. 절대. 어떤, 어떤 직업도 다 필요한 직업이니까. 그 가운데 한 가지 어, 뭐 직업만 빠져도 지구는 안 돌아가, 어, 우주는 안 돌아간다고요. 어.
혹종 묘상생하야 혹은 아름다운 모습으로부터 생겨서, 어, 세계 체성이 그렇다는 거죠. 아름다운 모습으로부터 생겨서 중상이 장엄지호대, 여러 가지 모습이 땅을 장엄하고 있다. 우리가 사는 어, 지역을 장엄하고 있으니 있으되 여관 공지대 하니 마치 관을 어, 우리가 머리에 이제 뭐 모자를 쓴다든지 관을 쓴다든지 그 관을 함께 쓰고 있는 것과 같다. 어, 대자는 이제 쓸 대자예요. 어, 머리에 쓰다 지대 같이 가져서 쓰고 있는 것과 같으니 사유불화기로다. 이것은 부처님의 변화를 말미암아서 일어난 것이다. 어, 부처님의 어떤 그 어, 능력, 어, 부처님의 변화를 말미암아서 일어난 것이다. 혹종 심해생하야 혹은 심해 마음바다로부터 생겨가지고서 수심소해주하니, 예, 마음의 이해한 바를 따라서, 어, 마음바다로부터 생겼으니까 마음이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머문다. 내가 오늘까지 지금 그 설명드린 게 바로 이 구절 아닙니까? 마음으로, 마음바다로부터, 마음이 워낙 넓으니까 바다 해자 쓰는 겁니다. 어. 마음바다로부터 생기는 거예요. 어. 그래 마음으로 이해하는 것을 따라서 머무는 거예요. 아무리 뭐 그 <clears throat> 다양한 세계가 있다 손치더라도 그 사람의 상식, 그 사람의 지식, 그 사람의 경험, 어. 그래서 법문을 많이 듣고 성인의 말씀을 자주 접하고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가 좁으면요, 이해가 좁으면 참 아주 훌륭한 세계가 있는데도 이해가 좁으니까 자기 이해한 많지만 느끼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있을 때마다 난 아주 뭐 목사들 그 설교도 잘 듣고 신부들 설교도 잘 듣고 요즘 뭐 여자 목사도 많이 나와서 하대 보니까 어. 한 번씩 그 아, 들을 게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또 그 인터넷이 발달해 가지고 어 유튜브를 통해서 온갖 도인들, 온갖 그 저 명사들 어 별별 강의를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참 좋은 강의 많아요. 어. 거기서 얼마나 많이 배운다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의 폭을 좀 넓혀가지고 마음이 여러 가지 그 이해하는 그것을 어, 넓혀야 돼. 그것을 따라서 어, 우리 삶이 달라지고 우리 사는, 사는 환경이 달라지고 생각하는 각도가 달라지고 그렇습니다. 수심소해 주라 그랬잖아요. 마음이 이해하는 바를 따라서 머문다 그랬어요. 마음이 이해하는 바를 따라서. 다 우리는 마음이 이해한 많지만 사는 거예요. 마음이 이해한 많지만. 어.
그 성인의 가르침, 특히 화엄경 같은 이런 가르침을 우리가 자주 접하면은 우리의 그 이해력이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여환 무처소라, 환과 같아서 처소가 없음이라. 어, 일체시 분별이로다. 일체가 이 분별이로다. 내가 분별하는 것이다. 어, 환과 같은데, 예, 전부가 내 분별로 일어나는 거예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어, 전부 내 분별이다. 뭐 좋은 것은 상관없는데 사실 좋지 아니한 환경, 어, 좋지 않다고 느끼는 것, 이것, 아, 이건 내 분별이다. 어, 환영과 같은 거다. 어, 내가 괜히 환영으로서 이렇게, 어, 느끼는 거지 사실 이거는 실제 하는 것이 아니다. 전부 내 마음으로 분별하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야 돼요. 어. 그렇게 알아버리면 그 순간 싹 나, 날아가 버려. 어. 꿈속에서 아이, 꿈이다 이렇게 버리면 그 꿈이 그냥 바로 깨지잖아요. 어. 꿈속에서 어떨 때 꿈이다 할 때가 있잖아요. 어. 굉장히 그 얇아질 때, 예, 꿈꾸는 그 심도가 얇아질 때 그렇게 이제 될 때가 있어요. 꿈이다 하는 순간 그만 꿈 깨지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나쁜 꿈도 좋은 꿈도 싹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